오늘의 매물은 한옥 민박 게스트하우스 소개해드리려고 와 있습니다. 주인장 써있는 데는 주인분께서 현재 관리를 하시면서 이쪽에서 거주를 하고 계신 방이고요. 원룸이라고 합니다. 마당 공간입니다.
마당이 이쁘게 잘 돼 있네요.
여기는 위에가 현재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앉아가지고 춘향이가 이몽룡을 기다리는 그런 view 때문에 여기가 좀 포토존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나 봐요. 어때요? 여기 커플들끼리 분위기 내기 너무 좋지 않아요?
네.
가족들끼리. 아니면 부모님이랑 와도 여기서 족욕하면서 오순도순 얘기하면은 그동안 못했던 얘기들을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요즘 또 인스타 시대잖아요. 이렇게 사장님께서 직접 다 이렇게 시공을 해놨으니까 새로 오시는 분이 손 쓸 게 없어요. 마당 view가 진짜 잘 보이는 곳이거든요. 어? 밖에서 하나도 안 보여. 아, 그리고 저기 혹시 보일까요? 오목대예요.
아,
저녁에 너무 많이 드셨다 하시면 산책하고 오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매물은 한옥 민박 게스트하우스 소개해드리려고 와 있습니다. 현재 지금 여기는 한옥마을이에요. 그래서 오늘 매물은 오페라 부동산 사장님께서 의뢰해주신 매물입니다. 네, 먼저 앞쪽부터 설명을 드리면 너무 유명한 이 한옥마을 길들 아시죠? 다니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저쪽이 지금 공용주차장이 있어요. 걸어서 3분 거리에 공용주차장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러면 이제 들어가는 입구부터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길을 지나서 오면 이쪽부터 입구가 있습니다. 저희 전통 한옥 민박집 지금부터 소개 시작할게요. 자, 여기 주인장 써있는 데는 주인분께서 현재 관리를 하시면서 이쪽에서 거주를 하고 계신 방이고요. 원룸이라고 합니다. 자, 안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현재 여기는 주인분이 집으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이고요. 관리하시면서 여기서 거주를 하고 계시다고 해요. 그래서 이쪽은 주방 공간입니다. 그리고 저쪽은 주인분께서 사용하시는 안방 공간이 이제 되겠죠. 방 공간으로 사용하고 계시고 이쪽은 화장실입니다. 근데 지금 청소가 전체적으로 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은 그냥 조금 지나갈게요. 그래서 한번 짚고 넘어가자면 여기에 숙박 받을 수 있는 방은 현재는 4개 호실 있고요. 앞에 관리실 하면서 주인분이 숙박하시는 방, 그리고 저기에 세탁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2014년도에 이 외관만 남기고 전체적으로 싹 다 리모델링을 했어요. 마당 공간입니다.
마당이 이쁘게 잘 돼 있네요.
한옥 체험하러들 많이 오시잖아요. 그래서 한옥의 묘미 뭐가 있느냐, 바로 이 마당, 그리고 이제 하늘을 또 느낄 수 있다는 장점도 여기 있고요. 한옥도 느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렇게 오목조목 예쁘게 잘 해놓으셨어요. 이렇게 나무 벤치 의자도 있고요. 밖에 수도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이거 꽃들도 지금 이렇게 직접 심어서 관리를 해주셨어요.
되게 아기자기하게 예쁘죠?
네.
그리고 지금 호실은 이쪽부터 하나, 둘, 셋, 네 개의 호실이 있고요. 여기는 이제 방이 두 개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이쪽 방하고 이쪽 방은 방이 두 개 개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하나, 그리고 여기는 특히 커플들이 선호하는 그런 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부터 한번 둘러보실게요. 이 집의 장점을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 방마다 컨셉이 다 달라요. 방이 뭐 다 똑같이 찍어내기식이 아니라 구조가 다 다르게 생겼어. 그래서 보시는 재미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위에가 현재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층고가 엄청 높네요.
네, 그래서 층고도 높고요. 이제 복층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두 세대가 사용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또 두 세대가 사용을 할 수 있는 장점, 화장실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한 세대는 여기 위에 복층 사용하셔도 되고요. 자녀가 있다 그럼 뭐 자녀들은 밑에 쓰고 이게 위에 쓰고, 그리고 화장실은 여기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또한 너무 깔끔하죠. 자, 그리고 안쪽에는 침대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족들끼리 이렇게 왔을 때 어머님이랑 아버님 이쪽 방 사용하고 이제 부부 저기 사용하고 하면 좋겠다 이런 말을 하고 싶었는데 펜션 소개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오늘 물건 매매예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있고, 아까 주인분께서 이렇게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이렇게 앉아가지고 춘향이가 이몽룡을 기다리는 그런 view 때문에 여기가 좀 포토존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나 봐요. 어때요? 이몽룡 나타날 것 같아요? <laughs> 댓글 좀 해주면 안 돼요? <laughs> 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 역시 이렇게 화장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단점으로는 화장실이 약간 좁은 것 같아요. 모든 방이.
맞아요. 화장실 크기들은 작은데 뭐 화장실 넓을 필요 있나요? 사실 씻을 땐 조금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침대 굉장히 고급 침대라고 하시거든요. 매트리스가 어우 너무 편해요. 이거 어떻게 좀 얘기해서 얘기가 잘 됐어요. 집기까지 다 주신다고 하십니다. 이 매트리스 포함해서 여기 있는 모든 거 다 그냥 그대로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좋은 기회예요. 하고 이제 옆에 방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햇빛 잘 들어서 그런가 곰팡이나 습 같은 게 전혀 하나도 없어요. 아주 건물 상태 너무 좋습니다, 지금. 그리고 여기도 이쪽을 방으로 하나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한번 찍고 넘어갈게요. 현재는 여기 이렇게 너무 쉽게 열렸다 닫혔다 하거든요. 그 저희 방충망 집에 있는 거 이렇게 딱 하면 드륵 드륵 하시는 거 아시죠?
방충망.
그거 사실 불편하고 고장 잘 나거든요. 여기는 좀 이렇게 자재들 고급진 걸로 다 시공해 놓으셨다고요. 이거 너무 탐난다. 너무 부드럽게 잘 열려요.
그러니까 시공하실 때 리모델링 전체적으로 할 때 조금 신경을 많이 쓰셨다는 부분 있어요. 여기는 자, 이쪽은 이렇게 밖에서 손을 씻을 수 있는 공간이 같이 있습니다. 화장대 공간, 그리고 이곳에 화장실. 여기 화장실 문 앞에 붙여져 있는 이 한지 있잖아요. 여기랑 여기랑 느낌이 다르거든요. 여기는 방수 한지를 사용을 했어요. 물이 묻어도 젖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화장실입니다. 어때요? 깔끔하고 좋죠?
좁아요.
좁아요.
<laughs> 네.
네, 좁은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가 안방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 방 제일 제 스타일이거든요. 왜냐하면 일단 들어오시면 이렇게 침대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요즘 커플들이 아주 선호하는 자쿠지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와,
머리 수그리 수그리세요. <laughs> 이렇게 해서 들어오면 어때요?
와,
여기 커플들끼리 분위기 내기 너무 좋지 않아요?
네.
가족들끼리. 아니면 부모님이랑 와도 여기서 족욕하면서 오순도순 얘기하면은 그동안 못했던 얘기들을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아주 구조를 잘 뽑으셨어요. 그리고 여기 또 하나의 포토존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 또 인스타 시대잖아요. 이렇게 사장님께서 직접 다 이렇게 시공을 해놨으니까 새로 오시는 분이 손 쓸 게 없어요. 어때요?
와,
멋있죠? 포토존 사진 찍을만 합니까?
네.
이따 인생샷 하나 찍어주세요. <laughs>
날리님, 여기 숙박요금은 얼마나 받는데요?
아, 숙박요금 궁금하시죠? 지금 현재 이렇게 방이 두 개 있는 호실들 있잖아요.
네.
거기 같은 경우에는 평일에는 17만 5천 원, 주말에는 27만 5천 원 이렇게 받고 계시다고 합니다.
음,
여기가 구조가 제일 이 방이 특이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예전에 여기 화장실 있는 데는 예전에 여기 아궁이로 사용하시던 공간을 이렇게 화장실로 이렇게 바꿔놓았어요.
여기서 주방처럼 그렇게.
여기서 불을, 그쵸. 여기서 이제 안쪽에서 불을 떼면 여기 위에가 따뜻해지는 그런 구조였을 거예요. 근데 현재로서는 그렇지 않고 여기는 전기 판넬이 시공이 되어 있다는 점. 자, 이렇게 방이 위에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뭔가 인원 제한 없으면 여기서 커플 한 명 자고 밑에서 커플 한 명 자고 가능할 것 같은데요?
여기 애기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애기 놀이방이 되게 좋겠다.
애기들.
세탁실 겸 비품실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안쪽에 이렇게 세탁기하고 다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원래 요즘 되게 습차잖아요, 날씨가. 그러면 곰팡이 냄새가, 습찬 냄새가 날만도 한데 전혀 습찬 냄새가 나지 않아요. 뽀송뽀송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너무 좋은 게 빨래를 주인분이 직접 다 하셔가지고 여기 앞에서 넌대요. 마당에서 햇빛 좋은 날에. 근데 오히려 손님분들이 그거를 보고 아, 되게 쾌적하구나 하는 모습에 좋아하신다고들 하십니다. 그리고 여기가 커플들이 선호하는 방.
커플룸이라고 해요. 현재 이 방은 숙박비가 10만 원에서 주말에는 15만 원 정도 받고 있는 방입니다. 이렇게 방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화장실까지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좁지만 깔끔하죠?
네.
<laughs>
근데 한옥 전통 이런데 화장실을 각 방에 넣으면 어쩔 수 없이 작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기존에 있던 데에서 공간을 분리를 해서 넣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음.
아, 그리고 이 방을 커플들이 진짜 선호하는 이유가 있대요. 여기가 view가 또 마당 view가 이렇게 앉으면 안 되고 제가 나가서 열어드릴게요. 마당 view가 진짜 잘 보이는 곳이거든요. 어? 밖에서 하나도 안 보여.
진짜?
밖에서 내 모습밖에 안 보여. 잘 보여요?
네.
짜잔! 와, 신기하다. 밖에서 지금 하나도 안 보여요. 자, 그리고 위쪽에 전망대. 아, 이렇게 밑에서 술을 마시는 것보다 위쪽에서 술을 마시는 게 또 그렇게 술맛이 좋다죠. 그 술맛 저도 한번 보고 싶은데요. <laughs> 위쪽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오! 상상한 것보다 좋아요. 저기 지금 유명한 전동성당 보이잖아요.
네.
오, 상상한 것보다 좋다.
한옥 지붕이 이렇게 있으니까 멋있네요. 운치가 있다.
그냥 여기 한옥마을 와서 저기 이렇게 view 좋은데 카페 가는 것도 좋지만 여기 숙박하면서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즐기는 것도 좋겠어요.
한옥마을에 그렇게 길거리 음식이 많잖아요.
그렇죠.
길거리 음식 다 쌓아가지고 여기 앉아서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그니까 너무 좋다. 아, 그리고 저기 혹시 보일까요? 오목대예요.
아.
저녁에 너무 많이 드셨다 하시면 산책하고 오세요. 바로 앞에 오목대 있죠. 공영주차장 있죠. 이렇게 조금만 돌아다녀도 돌아다닐 수 있는, 구경할 수 있는 공간들 좋죠. 입지 좋죠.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한번 전체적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현재 위치는 전주시 완산구에 있는 한옥마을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면적은 대지가 59평이에요. 제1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고요. 일반 목구조를 가지고 있고 지붕은 기와 지붕을 사용하였습니다. 현재 연면적은 34평입니다. 그리고 가장 궁금하실 매매가 말씀드릴게요. 현재 7억에 매매하신다고 하고요. 모든 집기는 포함되었습니다. 그리고 대출이 3억 잡혀 있다고 합니다. 준공연도는 1974년 6월 17일인데요. 말씀드렸듯이 2014년에 전체 리모델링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가장 궁금하실 부분! 매출 궁금하시잖아요. 그거는 저희 오페라 부동산으로 직접 <laughs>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저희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 궁금하신 부분은 상단에 보면 오페라 부동산에 연락처가 적혀져 있습니다. 그쪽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는 오늘 여기에서 그만 마무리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